난 짝짝짝짝 짝짝이다. 나는 짝짝짝짝짝 짝짝이다. 올라가면 짝짝이, 내려가면 짝짝이. 난 짝짝짝짝 짝짝이다. 어어어 러 어어어어 러 어어어 러 어어 러. 있어도 짝짝이, 떠나도 짝짝이. 나는 짝짝짝짝 짝짝이다. 어어어 러 아아. 난 짝짝짝짝 짝짝이다. 짝짝이 짝짝이 아아 러 어 어 어 러 아 아 아 러 어 어 어 러. 난 짝짝이, 닌 짝짝이, 동쪽 짝짝이, 남쪽 짝짝이, 북쪽 짝짝이, 서쪽 짝짝이. 나라 주신 짝짝이. 나는 짝짝짝짝 짝짝이다. 나는 짝짝짝짝 짝짝이다.